이 몸은 부모에게서 자연스럽게 배움을 익혀요. 누구나 다 부모로 인해서 태어나기 때문에 부모에게서 그대로 몸으로 배운다고요. 그게 기본이겠죠. 내 부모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 부모가 나를 어떻게 키웠는지, 그 부모의 삶과 내가 커온 과정에서 그냥 이 몸이 그대로 배우고 이 몸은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 이 몸이 살아가니까, 이 몸이 내 인생을 창조하니까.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이 몸의 경험 정보와 그런 사고방식과 내가 크오면서 배운 그런 지식으로 그렇게 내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부모에게 배운, 이 몸으로 배운 그런 경험 정보와 그런 믿음과 그런 사고방식은 다 마음 에너지고 관념이거든요. 그것은 진실이 아니거든요. 관념의 삶이거든요. 한 인간의 삶이거든요. 근데 그 한 인간의 삶이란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온 삶이라고요. 근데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온 삶의 그 이전에 무의 삶이 있다고요. 마음의 삶이죠. 이 무는 마음이고 보이지 않는 그런 존재라는, 존재거든요. 근데 진짜는 이 무가 유를 창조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몸으로 살아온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왔고 이 몸이 진실이라고 믿었고 성경 말씀이 있죠, 그죠? 그 성경 말씀이 우리는 진리라고 믿고 살아가요, 그죠? 그 성경 말씀 안에 진리가 있다고 믿고 살아가죠. 근데 그 성경 말씀 또한 한 인간의 삶을 적어놓은 거죠. 그 한 인간의 삶을 적어놨다는 것은 이 포장, 인간으로서 살아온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온 삶인 거예요. 근데 그것은 분명히 포장지예요. 그 포장지 안에 진실이 있거든요. 근데 그 한 인간의 삶을 풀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포장지를 풀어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포장지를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한 인간의 삶을 보고 그대로 믿고 살아가는 삶은 이거는 포장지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포장지를 믿고 살아가는 삶은 이거는 그 안에 찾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말 그대로 포장지뿐이니까. 그것은 포장지니까. 아무리 그 포장지가 포장지의 말씀대로 그대로 살아가도 그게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믿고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천국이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거고 하나님 아버지가 있다고 믿고 살아가는 거고 그것이 진리라고 믿고 살아가는 거고. 근데 그 포장지를 믿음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포장지를 벗겨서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 안에, 포장지 안에 진실이 있거든요. 그 진실은 무거든요. 눈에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것은 마음이거든요. 그 마음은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본 자는 없다고 말을 했죠. 하나님을 본 자는 없다고 말을 했는 그 이유가 뭘까요? 이 눈으로는 볼 수가 없거든요. 이 육적인 눈으로는 볼 수가 없거든요. 이 육적인 눈, 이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본 자가 없다고 한 말 아니겠습니까? 근데 물을 볼 수 있는 그 제삼의 눈이라고 하죠. 그 영적인 눈이 뜨이면은 알 수 있는 거예요. 영적인 눈으로는 볼 수가 있어요. 분명히 볼 수가 있죠. 그 눈을 떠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눈을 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포장지를 벗겨야 되는 거예요. 포장지를 벗기고 깨달음을 얻고, 포장지를 벗기고 깨달음을 얻고, 그 수많은 포장지를 벗겨서 그 깨달음에 다다라야 되는 거예요. 물을 볼 수 있는 눈이 될 때까지. 우리는 그 물을 볼 수 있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거든요. 누구에게나. 그 눈을 떠야 된다는 거죠. 한 인간의 삶을 다 깨면 그 한 인간의 삶을 해부하고 그 마음 에너지를 다 버리고 깨달으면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그 한 인간의 삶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기 자신이죠. 한 인간의 삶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은 곧 나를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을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세상이고 내가 우주죠. 곧 내가 하나님 같은 그런 존재인데 껍데기에 포장지의 삶을 믿고 살아가니까 말 그대로 그것은 포장지에 불과하기 때문에 진실을 모릅니다. 진실을 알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죠. 이렇다 하니까 믿고 저렇다 하니까 믿고 있을 것이다 하니까 믿고 포장지죠. 그 포장지를 벗겼을 때 진짜 나가 드러나는 거죠. 그것은 내 자신을 깨달아야만이 완벽하게 모든 그 진실이 다 드러나는 겁니다. 그 성경 말씀에 창세기를 보면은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죠. 하나님은 분명히 다른 종류의 그 어떤 열매는 먹어도 된다고 하셨지만 그 선악과의 나무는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뱀이 꼬드겨서 하와가 먹었다고 했어요. 근데 그 뱀이 과연 뱀일까요? 뱀이 <laughs> 등장을 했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뱀이 아닌 겁니다. 있는 그대로 그 말씀을 그대로 내가 믿어버리면은 거기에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거는 화두예요. 포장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뱀이란 것은요, 머리의 생각, 분별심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머리는 태초부터 우리는 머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미 각본이 짜여 있다는 거. 그런 뜻이 아닐까요? 이 머리를 누가 만들었겠습니까? 이 머리 또한 본성이 만들었다는 거. 그런 뜻이겠죠? 내가 만들었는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나라는 나가 만들었는 것은 없습니다. 분명히 무에서 유를 창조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있었지만 뱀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죠? 그 뱀이라는 존재는 머리의 의미예요.
머리가 생겼고 분별, 분별심이 생겼다. 이런 뜻을 의미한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 오직 머리로 생각하고 머리로 판단하고 맞다 틀리다 분별하는 그런 분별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이더라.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분별심으로 살아온 자기 자신을 깨달아야 분별심 에너지를 버릴 수 있는 거예요. 분별하는 그 눈이 버려졌을 때 진짜 제삼의 눈, 영적인 눈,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을 뜰 수가 있는 겁니다.